와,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할인! 최대 35% 할인에 추가 20% 할인 쿠폰까지. 오늘은 제 최애 브랜드 몽돌의 아이템 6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워크 자켓. 올해 더 핫해질 아우터죠. 롱한 기장과 여유로운 핏으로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워요. 카라의 가죽 배색이 세련된 포인트. 두 번째는 레이어드 티셔츠. 부드러운 lyocell 소재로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. 티셔츠와 sleeveless가 세트라 단독으로도 레이어드로도 활용도 최고예요. 세 번째는 부츠컷 팬츠. 바지 맛집 몽돌에서 가장 추천하는 데님 팬츠로 직접 입어보고 정말 만족했어요. 과하지 않은 세미 부츠컷에 다리 길어 보이는 핏이라 강추. 네 번째는 코튼 셔츠. 유행 타지 않는 클래식한 셔츠입니다. 레귤러 핏, 오버핏 원하는 스타일 선택 가능하고 탄탄한 소재라 비침 걱정 없어요. 다섯 번째는 화이트 데님 팬츠. 봄, 여름 필수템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입니다. 하얀 화이트 데님을 찾고 있다면 추천드려요. 여섯 번째는 시스루 셔츠. 시어한 나일론 소재로 은은한 비침이 있어 여리여리한 무드를 연출하기 좋습니다. 코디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이템이죠. 마지막으로 clearance 할인도 진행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